올해 제가 아마 월에 현금 흐름 백만 원 이상 세팅해드린 분은 한 오십 명은 좋게 넘을 거고, 어, 이백만 원씩 세팅해드린 분들도 아마 열 명 이상은 되실 거예요.
야.
삼, 사십만 원 이상 세팅해드리신 분들은 진짜 엄청 많고,
지금 현금 흐름도 되게 지금 집중을 많이 해서 굉장히 커졌지 않습니까?
예,
뭐, 뭐 에어비앤비도 있고, 제가, 제가 알기로도 뭐 스터디 카페도 지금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스터디 카페도 지금 잘 돌아가고 있고, 또 탕후루에다가 뭐 지금 뭐, 뭐가 지금 막 많아요. 현금 흐름이 뭐가 엄청 좀 그런 부업과 현금 흐름에도 좀 관심이 있거든요.
예,
저희 투자자분들 지금 뭐 메말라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관점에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요새 뭐 무인 창업도 있고 뭐도 있고 막 창업 강의도 엄청 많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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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랜차이즈 가입 권유도 많고요. 좀 주의해야 될 점이나 해보니까 좀 어떠신지.
어, 일단은, 아, 제가 왜 사업을 하는지, 왜 사업을, 왜 현금 흐름을 사업으로 만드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먼저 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은행을 이천십육 년 유월에 그만두고 나왔을 때, 어, 퇴직금이랑 뭐 이것저것 해서 이제 굴릴 수 있는 돈이 이억 정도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억 갖다가 이제 저도 이제 현금 흐름이 없어졌으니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만들려고 아무리 강구를 해봐도 월세, 그때, 그때도 저, 그때는 저도 부동산에만 미쳐 있었던 시기니까. 부동산 아무리 만들려고 해도 많이 만들었다. 이백, 많이 만들어봤자 이백만 원인 거야. 빌라 같은 걸 사도.
음.
각이 안 나와. 이백만 원 갖다 어떻게 돼. 애, 애도 돌이 넘었는데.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노동력, 그러면 반대로, 완전 극단적으로 반대로 노동력만 투입한다. 그러니까 월세는 내 자산만 투입하는 거죠. 돈만. 근데 반대로 그 우리가 급여 생활하는 거는 내 자본금 하나도 없이 노동력만 백 퍼센트 하는 거잖아요.
네, 노동.
근데 이게 답이 없다고 생각해서 또 은행을 나온 거잖아요. <laughs> 어. 그래, 근데 이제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이제 나와서 살아남으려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결국에 가장 가성비 좋은 건 그 돈을 조금, 내 돈을 조금 썼고 내 노동력을 조금 섞으면 훨씬 포텐셜이 좋게 나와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아까 이억으로 이백만 원 많이 만들어봤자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제가 지금 이억이 있어요. 그럼 만약에 뭐 에어비앤비라고 얘기를 할게요. 에어비앤비 외도민, 그러니까 외국인 도시민박업에서 합법적으로 돌리는데 한 이천만 원 정도 넉넉 잡아 들거든요. 그럼 열 채 돌리잖아요. 그, 근데 그것도 청소 여사님한테 레버리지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몇 채 정도, 뭐, 열 채까지는 못 돌린다고 현실적으로 한 세 채 정도 돌린다고 할게요. 세 채 정도는 청소 개인이 내가 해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청소하는데 하나당 한 두, 넉넉 잡아 두 시간 잡으면 여섯 시간 걸린단 말이에요. 여섯 시간 걸리고 제 돈이 얼마 들어갔냐면 그 이천만 원씩 육천만 원 들어갔죠. 근데 거기서 하나당 보통 백오십만 원 정도 남아요. 사백오십만 원 남, 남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여섯 시간도 매일 청소할 때 기준이지, 이게 장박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막 칠 박 이런 식으로. 그럼 사실 매일 들어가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 아니라 매일 들어가는 시간은 평균적으로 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가 들어갈 거예요.
아.
외도면. 그런데 월에 사백오십이에요. 그러면 아까는 이억을 넣어서 이백만 원이 나오고, 아니면 급여 생활을 하면 하루 종일 회사에 묶여 있어서 뭐 지금 요즘 시세로 한 오백 정도 받는 건데 그 외국인 도시비 뭐 내면 한 육천 정도 묶, 육천 정도 투자해서 그 내가 하루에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쓰면은 사백오십만 원 나오는 거 딱 봐도 야 이게 돈과 노동력을 조금 섞으니까 가성비가 확 올라가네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현금 흐름을 늘리는 게 사실은 제일 효율적인 방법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제 노동력과 그 돈을 조금 섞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할, 찾으려고 하는 편이고, 그래서 사실 탕후루는 그래서 할 생각이 별로 없었었어요.
음.
왜냐면 탕후루는 계속 가서 지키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랑 같이 하시는 동업자분이 내가 자기 본인이 이제 오프라인을 맡겠다고 하셔서 사실은 시작했던 건데, 막상 해보니까 이제 또 사업도 변수가 항상 많기 때문에 제가 아예 안 나갈 수는 없어서 나가긴 하는데, 근데 사실 그래서 시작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요식업은 잘 안 봅니다. 왜냐면 요식업은 내 돈도 들어가지만 내 시간도 다 묶여야 되니까 제가 말하는 효율성이랑 달라요.
그러니까. 어.
제가 말하는 효율성 있는 거는 완전 무인도 아니에요. 완전, 왜냐면 완전 무인이면 또 그만큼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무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쉐어하우스 같은 경우도 보면 일부는 제 노동력이 들어가죠. 어, 돈도 들어가고, 에어비앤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강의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레버리지가 들어가는 거죠. 강의 수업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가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좀 효율성이 나올 수 있는 조합이 저는 이제 사업 쪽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거고, 그럼 이제 사업을 어, 지금 이제 뭐 사업을 아예 처음 들고 어, 그러신 분들도 많으니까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지금 뭐 리니지나 이런 것들 얘기해 주신 분이 계시니까, 전 리니지가 제 첫 사업이었어요.
제로. 어.
그때 제가 투자금이 처음에 삼백만 원인가 가지고 시작했었고, 보증금까지 하면 오백 정도 들었었습니다.
거기서 찍은 게 첫 영상입니다.
아, 예, 맞죠. 아, 맞아.
<laughs>
후랭이TV 영상을 그 사무실에서 찍었죠. 작업실, 작업실 사무실에서.
후랭이티비의 시작. 네.
<laughs> 맞죠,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때 그걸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제 나름으로는 많이 노력을 했어요. 왜냐면 이거를 잘하시는 분들이 대구에 많이 계셔서, 대구에서 잘하시는 분을 가서 그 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술도 사드리고 막 이러, 이러면서 배워가지고 시작을 했던 거였단 말이에요.
어.
근데 나름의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서 했는데, 한 일 년, 이 년 했는데 결국 가열차게 망했습니다. 가열차게 망했는데 그때 오백만 원은 그때 당시에 제 재무 상태를 봤을 때 오백 정도 없어도 제 인생에 아무 문제 없는 금액이었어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는 한 일 년, 이 년 정도 있다가 시작했던 게 쉐어하우스였어요. 쉐어하우스를 제가 처음에 천안에서 시작했거든요. 근데 쉐어하우스는 두 개 세팅하는데 이천만 원 정도가 좀 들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천만 원은 제 인생에 없어도 되는 돈이었어요. 그래서 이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쉐어하우스도 가열차게 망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반년 만에 그걸 들고 서울로 끌고 올라와서 지금 서울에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천안에서 망해서 서울로 그 집기들 다 끌고 올라가서, 그래서 지금 올해 십이월에 이제 쉐어하우스는 최종적으로 접는데, 그 아마 그때 이사비랑 뭐 인테리어비도 바가지 썼고 뭐 이런 것들 생각하면 손익분기점이 못 넘었을 수도 있어, 쉐어하우스는.
아.
그래서 어쨌든 망했어요.
그러고 세 번째 사업이 캠핑카 렌탈이었는데 캠핑카 렌탈이 사천 정도 투자금이 들었어요.
네. 네.
그때 당시에 사천은 제 인생에 없어도 되는 돈이에요. 왜 이천이십 년이니까 자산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laughs> 다 없어도 되는 돈으로 하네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
이걸 계속 반복해서 하는 이유가 시작을 하면 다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못하는 사업의 시오자도 모르잖아요. 저도 시오자도 모르고 나왔고. 근데 이거를 하면서 내 돈을 올인한다고 성공하길 바란다? 그거 자체가 도둑놈 심보죠, 사실은.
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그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읽어보면, 여러분들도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읽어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참 동기부여를 받기 위해서. 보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실패해라. 액션해라. 어, 도전해라. 라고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자세히 읽어보면요. 그 도전했던 애들은 실패한 다음에 정말 운이 좋게 뭐 투자자가 새로 나타난다든지 그래서 복귀를 합니다.
어, 그쵸, 그쵸, 그쵸. 누가 손을 잡아.
어, 재기를 해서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들은 내가 실패했던 그 경험을 써먹을 수 있는 넥스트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제가 아까 변수에 대응할 수 없으면 도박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손이 나올 거야, 우리한테도 그런 기회가 있을 거라고 내 모든 힘을 다해서 올인한 다음에 실패하는 거는 도박이에요. 왜? 그 손이 안 나오면 망하는 거잖아요. 누가 손잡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럼 우리는 우리 스스로 넥스트 타임을 만들 수 있는 구조로 사업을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그 넥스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에는 내가 없어도 없는, 상관없는 돈으로 사업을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경험을 쌓다 보니까 저도 성공률이 올라간 거예요. 제가 처음부터 잘했다는 게 아니라.
음. 음.
그러면 지금 하다 보면 또 점점 배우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스터디 카페도 했던 것도 스터디 카페가 그때 당시 일억 사천이었는데 그때는 일억 사천 정도 없어도 내 인생이 크게 흔들리지 않아요. <laughs> 금액이었어요, 그때는. 어. 그래서 이제는 그때 시작했던 거고, 근데 그러고 나서 사기를 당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산이 다 없어졌어. 왜냐면 물론 자산이 없지는 않지만 지금 내 당장 수중에 있는 돈이 없고 팔, 물건도 팔리지도 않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현금 흐름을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제가 다시 시작했던 게 영원부터 시작하는 거였어요. 사-, 제가 아까 이제 오백만 원짜리 작업장부터 말씀드렸지만 사실 제가 처음 시작했던 건 강의 사업인 거죠. 강의 사업을 하다가 이제 오백만 원짜리도 같이 시작을 했던 거였거든요.
음, 음.
정확히 하면 저는 자본금이 없는 사업부터 시작을 했던 거죠. 근데 그거는 제가 결정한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좀 사기꾼 같은 강사를 보고 너무 빡쳐서 약간 어떻게 <laughs> 보면은 어, 어, 그래서 시작했던 거라 제가 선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렸던 건데, 그러면 이제 다시 돈이 없는 상태가 와, 오니까 야, 그럼 다시 영원부터 시작해야 되네.
좀 상황이 그랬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때 당시에서는 강의였어요. 그래서 근데 강의 사업이 제가 강사라고 뻔뻔하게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는 있지만 사실 제 강의가 잘 안 됐었습니다. 어, 제가 삼십삼 기까지 오프라인을 했었는데 그 중에 열 기수 넘게는 수강생이 열 명도 안 됐었고요. 뭐 비싸서 안 된 게 아닙니다. 사십만 원, 삼십만 원 받는데 열 명도 안 됐었어요. 안 됐었고 한 세네 번 정도는 세 명, 네 명 가지고 정기, 정규 강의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강의, 강사로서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실패를 했었죠. 근데 그걸 가지고 사기당했다고 갑자기 또 강의를 키우려고 하니 이게 되나요? 잘 안 되지. 그래서 진짜 집, 집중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집중하는 와중에도 영원으로 할 수 있는 다른 아이템들을 계속 찾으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래서 올해 이제 제 첫 번째로 히트를 쳤던 게 그 영원으로 이제는 블로그 글쓰, 블로그로 이제 글쓰기 하는 거 해서 바로 수익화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제는 찾아서 그거를 해본 다음에 되니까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강의 사업도 어차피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게 첫 번째 히트친 상품이었고, 그래서 실제로 그걸로 월에 백만 원씩 만드신 분들이 어, 몇십 명은 돼요. 몇십 명 정도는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그 다음에 했던 게 글쓰기로 백만 원씩 들어오니까 요거 다섯 달만 모으면 오백만 원이잖냐. 에어비앤비 강의를 했는데 에어비앤비 강의 이제 이 차적으로 이제 또 흥행을 했죠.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뭐 두 개씩 하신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에어비앤비가 이백만 원씩 해보면서 꼬박꼬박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올해 제가 아마 수업으로 월에 현금 흐름 백만 원 이상 세팅해드린 분은 한 오십 명은 좋게 넘을 거고, 어, 이백만 원씩 세팅해드린 분들도 아마 열 명 이상은 되실 거예요.
야.
그리고 뭐 삼사십만 원 이상 세팅해드리신 분들은 진짜 엄청 많고, 어, 아까 백만 원 이상이 오십 명은 넘는다고 그랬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는 찾아가셔야 된다. 그러니까 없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사업이 대부분 생각을 할 때, 야, 내가 돈이 없는데 무슨 그거를 해, 무슨 사업을 해 라고 생각하는데, 저 탕후루 시작한 거요. 어, 보증금까지 해서 사천만, 보증금이 이천이거든요. 보증금까지 해서 사천만 원 갖다 시작했어요. 모든 집기 다, 인테리어까지 다 포함해서. 근데 프랜차이즈로 들어가는 순간 보증금, 권리금 다 빼고 팔천입니다.
어.
어, 그럼 보증금이 거기서 이제 들어가는 입지들 보통 사, 오천 원 되거든요. 그리고 그, 그런 사, 오천 정도 보증금 되는 데들은 권리금도 칠, 팔천, 일억은 돼요. 그럼 이억 갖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을 하냐 했을 때 이억을 아무리 잘 벌어도 이억을 손익분기, 아, 뭐, 거기서 오천은 이제는 그거니까, 보증금이니까 일억 오천 손익분기점을 넘기려면 엄청 힘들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오픈한 지 삼 개월 됐는데, 이제, 이제 이번 달에 삼 개월 끝이거든요.
몇 개, 몇 개를 팔아야 돼요.
손익분기점 끝났어요. 어, 수, 투자금은 다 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월세만큼만 벌어도 경험은 쌓이지만 돈적으로 손해는 보지 않는 상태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사업의 스킬이 높아진다는 것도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뭔가를 해봐야지 사업의 스킬도 점점 높아지는 거고 하는 거지, 이미 돈 많이 쏟아부은 거에서 시작을 하면 뭔가 할 수, 이 내가 나태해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당연스럽게. 그래서 사업의 구조를 없는 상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얘기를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예를 들면 그러면 없는 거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내가 가진 것들이 무언가를, 무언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예를 들면 그 뭐 블로그는 무료로 시작할, 뭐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사실. 근데 블로그가 사실은 무자본은 아니에요. 왜? 블로그 하려면 컴퓨터는 있어야 되잖아. 그럼 집에 컴퓨터가 원래 요즘에 대부분 있기 때문에 무자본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사실은 컴퓨터 살 돈은 있어야지 시작할 수 있는 게 블로그거든요.
음.
근데 마찬가지로 내가 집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시작을 하면 무자본 창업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흔히 말하는. 그러면 보세요. 요식업, 음식점업을 한다고 했을 때도 대부분은 식당을 구해서 그 식당을 뭐 인테리어를 하고 그래서 손님을 불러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음식을 대접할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되죠. 그러면 우리 집도 쓸 수 있잖아. 우리 집에 손님을 초대해서 돈 받고 음식을 대접하면 되죠. 근데 그러려면 사업자 이제 등록적으로 했을 때는 뭐 위생업법이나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이제 등록은 안 나올 거예요, 아마.
음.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내가 음식을 사실 파는 거지만 여기에 서비스 같은 걸 하나 더 해도 됩니다. 예를 들면 어, 나는 그 심리 상담을 하는 사람인데 심리 상담을 하면서 음식도 같이 제공을 하는 거야. 그럼 사실 근데 그 심리 상담비 받을 때 음식값은 녹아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리고 사람들이 비싸도 아 여기는 어쨌든 식사도 같이 대접해 주니까 좀 비싸도 하, 하면은 사실은 이 사람은 심리 상담을 해준다고 하지만 음식업도 겸영 그 겸업하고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러면 그렇게 치면은 거기도 요식업을 무자본으로 하는 거예요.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게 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 저, 한번, 아니, 무슨 이렇게 신, 시, 그, 무슨, 마음 치유하는 무슨, 어디 제가 이제 직접 그걸 찾아간 건 아니고, 누구 지인 초대로 이렇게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 안에 이제 같이 자연 재료로 이렇게 만든 나물밥 같은 걸 이렇게 먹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아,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은 요식업도 사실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데 대부분들은 돈이 있으니까 이 돈으로 다 쏟아부어서 차릴 생각만 하지 어떻게 하면 이걸 돈을 최대한, 제가 사실 뭐 사천만 원인데 그것도 동업이니까 이천씩 들었을 거잖아요. 이천만 원밖에 없어서 탕후루를 사천만 원으로 오픈했겠냐고요. 어떻게든 최소한의 금액으로 시작할 방법을 고민해서 창업했기 때문에 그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프랜차이즈를 쓰는 것도 그래요. 아까 이제 질문 중에 탕후루 요즘 안 좋지 않나요? 이렇게 물음 표시 하신 분들 계셨단 말이에요. 근데 탕후루가 안 좋으면 이제는 프랜차이즈들은 제한이 있단 말이에요. 품종에. 왜냐면 프랜차이즈, 탕후루 프랜차이즈니까 탕후루밖에 못 팔잖아요.
허, 허락을 받아야
근데 저희는 지금 붕어빵을 개발 중이에요.
<laughs>
어, 어. 왜냐면 내, 내 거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는, 저희는 팔월 말에 오픈하면서 고민했던 게 계속 탕후루 신메뉴였어요. 근데 지금 겨울이 닥치고 보니까 탕후루 신메뉴, 왜냐면 탕후루가 약간은 차가운 음식이라 겨울에 조금 소비가 줄거든요. 근데 이게 신메뉴가 아니라 겨울 메뉴를 준비했어야 됐었네라는 거를 이제야 깨달은 거예요. 근데 이게 프랜차이즈로 했으면 프랜차이즈는 알아서 겨울에 메뉴가 만들어져서 나오죠. 니들 이거 써 라고. 그러면 보세요. 일단은 내가 고민할 거를 프랜차이즈가 가져가 버려. 그럼 다음에 프랜차이즈 없이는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음.
겨, 나는 분명히 프랜차이즈 요식업을 오 년, 육 년을 해봤는데 겨울 되기 전에 겨울 메뉴를 개발했어야 된다는 거에 대해 인지가 없는 거야. 맨날 알아서 그때 되면 줬으니까.
음, 음.
그게 이제는 오히려 이렇게 작게 시작한 게 경험치도 훨씬 많이 쌓이고 그리고 훨씬 융, 이게 유두리 있게 할 수 있는 분들이, 부분들이 많으니까 훨씬 운신의 폭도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억을 들이고 시작한 그 사람과 사천을 들이고 시작한 우리가, 그리고 우리는 융, 융통성도 더 있고 그 가맹비도 안 줘도 되니까 그 더 좀 깎아서 파는 것도 우리 쪽에 더 유리하고, 그러면 누가 더 유리하느냐고 했을 때 살아남는 것도 당연히 우리가 유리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어, 잘하든 못하든 못하기 때문에 적게 시작해야 되는 거고, 잘하게 되더라도 적게 시작해야지 살아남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사업은 적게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얘기가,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은 덩치가 크니까 처음에 소, 소자본 투자로 시작해봐야지 라고 하면서 이천짜리 삼천짜리 갭 투자부터 시작한다.
네.
그리고 사업은 잘 모르니까 프랜차이즈 통해서 돈 많이 들여서 시작해야지라고 해서 사업은 이억 삼억씩 최저금 다 털어서 시작한다. 근데 반대로 돼야 된다. 부동산은 경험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좋은 집이 가장 <laughs> 많이 올랐고 방어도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실거주로 좋은 것만 계속 갈아타게 하신 분들은 지금 힘들지도 않고 돈 많이 버셨어요. 그래서 부동산은 아까도 제가 금은동 이론에서 왜 좋은 거가 더 비싸지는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자산 투자는 좋은 걸 하시는 게 맞아요. 있는 돈을 다 끌어모아서. 근데 사업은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동산은 모를수록 좋은 거를 해야 되고 내가 이자 낼 수 있는 선에서 영끌해서 좋은 걸 해야 되고, 사업은 모를수록 돈이 적게 들어간 걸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다 망하시는 이유는 완전 반대로 하고 있거든요.
음.
자산 투자는 위험하다고 모른다고 적은 돈으로 그거, 그것들만 하다가 적은 돈으로도 부동산에 사진이라는 거 알아서 신세계를 만난 듯이 주, 저렴한 것만 사 모으시고, 사업을 할 때는 있는 돈 없는 돈 다 털어서 사업을 하니까 힘든 거예요.